예, 감사합니다. 예, 우선 오늘 저 이상훈 대표가 다음 예정이 있고 그래서 좀 빨리 마무리하겠습니다. 제가 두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우선 MBC에서 4월 달에 코로나 백신 희생자 합동 위령제를 지낸다고 해서 저희가 MBC하고 하면 우리는 참여를 하지 않는 걸로 그렇게 이제 통보를 했었는데, 그 추진위원회에서 금주 화요일 날 저를 찾아와서 저하고 미팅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상훈 대표에게 전화를 해서 의견도 구하고 난 다음에 나하고 만남을 가졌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MBC를 거부를 하니까 MBC하고 하지 않고 안동시의 후원으로 안동시 하회마을에서 4월 달에 코로나 백신 희생자 합동 위령제를 갖겠다고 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 이상훈 대표가 거기에 가면 우리가 쓴소리 할 수밖에 없는데 쓴소리 해도 좋으냐? 그러니까 쓴소리는 하지 말아달라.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가 고민을 하고 있어요. 예. 그 행사에 약 1만 명 이상이 모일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그리고 국회의원이 약 10여 명이 참석을 하는 걸로 보여지고, 그 다음에 언론사는 거의 전국 언론사가 다 그 행사를 취재를 하는 것으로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러면 안동이라는 곳이 조금 특수성이 있습니다. 이재명이가 안동이 고향인지 아닌지는 제가 모릅니다. 그러나 자기 고향이 안동이라고 강조를 하고 있어요. 몇 번이고. 그리고 안동에서 있는 행사는 하나도 빠짐없이 언론도 그렇고 대통령실이 체크를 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이 위령제를 통해서 우리가 정부를 비판을 안 하지만 우리가 주장할 수 있는 것은 코로나로 돌아가신 분들이 장례도 못 치르고 가족으로부터 격리되어서 가족 입회가 안 된 곳에서 돌아가셨다. 왜 장례도 못 치러야 했느냐. 그 다음에 백신을 맞으신 분들은 정부 정책에 100% 순응을 해서 백신 패스도 준수했고 백신도 맞고 정부가 약속한 백신 부작용, 백신 문제에 대해서는 책임을 지겠다고 하는 약속을 믿고 맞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사고들이, 이런 희생자가 발생을 했다. 이거를 원인 규명은 해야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해서 사실상 어떤 얘기의 교두보를 만들자. 그런 것을 지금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교두보 역할을 정부나 혹은 정치인들에게 코로나 백신 희생자들이 이렇게 억울하게 죽었고, 그 다음에 국민들에게 이 많은 희생자가 생겼다고 하는 것을 알리는 하나의 교두보로 이용을 했으면 어떻겠느냐. 그런 생각을 하면서 지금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준비위원회 측에서 계획서도 저한테 보내왔어요. 그래서 이상훈 대표한테도 보내서 지금 검토를 하고 있으니까 혹시 여러분들이 좋은 의견이 있으면, 왜냐하면 지금 우리가 바라는 거 바로 진상규명이에요. 다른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진상규명을 해달라고 하는 게 정부를 욕하는 게 아니란 얘기입니다.
그러면 언론이나 혹은 정치인들에게 그거를 어필할 수 있는 하나의 방책으로 사용을 할 수 있고 이용을 할 수 있지 않겠느냐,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의견을 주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제가 문재인, 정경, 윤회 뭐 해서 7명을 살인죄로 고발할 계획을 가지고 지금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빠르면 2월 말부터 한 사람 한 사람 고발을 하게 될 겁니다. 그런데 문재인 대통령을 맨 마지막에 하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처음에 한 사람 한 사람 해서 언론에 어필을 하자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 형사고발은 변호사를 선임하지 않겠습니다. 우리 유가족이 고발하는 걸로 바로 가자는 얘기입니다. 왜 그러냐? 왜 그러냐면 법정에서 변호사들은 판사가 듣기 좋은 소리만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유가족들은 피눈물을 토하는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게 오히려 돈을 들이고 변호사를 사용하는 것보다도 훨씬 효과가 있는 방법이 아니겠느냐. 그렇게 생각을 해서 제가 유승준 변호사, 이상인 변호사 여러 사람을 제가 생각을 했는데 결국은 돈을 안 들이고 피해보상 소송에만 돈을 들이고 형사고발에는 돈을 안 들이는 게 낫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한 사람 한 사람 고발을 하는데 이게 전 보도기관에 이렇게 고발을 한다고 전부 알리겠습니다. 보도기관이 오면은 다행이고 안 오면은 우리 유튜버들만 가지고 어필을 하자는 얘기죠. 그렇게 할 생각을 하는데 여기에 대한 의견도 여러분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일 중요한 거는 우선 안동 화해마을에서 있을 위령제에 우리가 그걸 하나의 교두보로 이용을 하는 방법을 어떻게 할 것이냐, 아니면 그거를 비토할 것이냐.
하는 문제에 대해서 여러분들 좀 고민해 주시고, 카톡이나 혹은 문자나 아니면 전화나 이렇게 해서 의견을 주시면 여러분 의견을 모아서 방향을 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매우 춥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 화요일은 뭐 사상 최대로 춥다는 예보도 있습니다만, 몸 건강하시고, 저도 감기가 좀 걸렸어요. 예. 몸 잘 추스리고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